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페이스메이커 윤프로입니다. 아, 기분이 좋아요. 저 테라스에 나와 있죠.
파주의 인트로를 테라스에서 하는 건 처음인데.
네. 아, 그죠. 파주. 지금 제가 복층 현장, 따끈따끈한 복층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
오.
옵션 빵빵한 복층 현장이라고 들어봤어요.
아.
평수 큰 복층 현장.
오.
우다락 느낌 안 나는 복층 현장.
아, 그래서 신나셨구나.
예, 여기 그 우리 현장의 단독 테라스입니다.
<laughs> 오.
여기가 단독 테라스예요. 자, 복층 참 찍기 힘들어요. 자, 파주 같은 경우는. 예, 왜냐면 공사가 잘 안 돼 있어서.
맞아요. 네.
또 우리가 또 뭐 집프로 아닙니까?
그렇지요.
<laughs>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나게 5차째 지은 현장이에요.
오.
뭐 어느 정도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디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4차까지 폭발적으로 집이 그냥 너무 잘 팔려갖고 지금 5차째인데 5차째도 거의 다 나갔어요. 복층 몇 개, 그 다음 기준층 몇 개밖에 안 남아있어요.
아.
여기는 2개 동 16세대인데 남은 게 아까 내가 살짝 보니까 4개인가? 그 정도 5개?
야, 진짜 빨리 나갔다.
예, 거의 다 빨리 나갔죠. 그 정도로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현장이다. 왜 좋냐? 운정역이랑 가까우니까, 역세권에 집 좋고 평수 좋고 옵션 빠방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집이 좋으니까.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 제가 복층을 보여드릴 거고요. 2층 복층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예, 그거는 좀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 불도 안 들어와요.
네.
하지만 구조는 보여드릴 수 있잖아요.
아, 맞죠.
그런 구조만 보여드리면 아, 어떻게 꾸밀지가 나오잖아요. 우리 센스 있는 구독자님들은.
맞죠.
그런 것 때문에 오늘 복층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 복층 참 귀합니다. 복층도 잘 나가고 있고. 자, 그러면 바로 긴 말 하지 말고, 왜냐면 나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
분양가 실입주는 전화인가요?
분양가 실입주는 당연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준공전이에요. 네, 준공전이어서 분양가 실입주 같은 경우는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고요.
아.
저 운정역 가깝고요. 이제 운정 신도시 나가시면 대단지 아파트 인프라 이용하시면 되고, 요 주변으로 뭐 마트라든지 어린이집 이런 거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운정역이 가까우니까 애들 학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스쿨버스 다 다니고 마을버스 다 다니고 끝! 간다. <laughs>
<laughs>
자, 인트로에서 제가 그렇게 자랑하던 전실입니다. 전실, 집이 그냥 왜 잘 팔리는지 알겠죠?
와.
전실만 봐도.
전실이 광활한데.
네. 여기 이제 앉아서 이렇게 신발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술 먹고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서 자는 거지, 이제. 아, 우리 집에는 들어왔다.
아.
그러면 와이프한테 안 혼나요. 여기를 안 들어가도.
그렇지요.
난 일단 집에 들어온 거니까.
아. 야.
뭐 신발장은 뭐 보이시는 대로 그냥 마음껏 보관하시면 됩니다. 예.
전실이 진짜 크다.
예, 제가 뭐 몇 칸 몇 칸 얘기 안 할게요. 그냥 요 양쪽으로 신발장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신발 마음대로 보관하시면 되고, 여기는 전실 겨울 겸 팬트리예요. 예, 살짝 찍어주세요.
팬트리요?
예.
아우, 깊네. <laughs>
그렇죠. 센스 있게 전실 거울 겸 팬트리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아.
근데 전신 거울이 여기 있잖아요.
네.
여기 또 거울 있잖아요.
아, 목욕탕도 걸려있네.
얘나 무슨 전실에서 이렇게 오래 설명하는 것도 오랜만이다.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불을 또 켰다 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아. 와, 이 전실 진짜 크다.
그리고 양옆에 띄움 시공 돼 있으니까 여기 정강이 조심하시고.
<laughs>
자, 들어오십시오.
아우.
여기는 아직 그 청소가 안 된 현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신발을 신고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 양말을 하루에 하나씩 버리거든요. 한 번만 이해해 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썬팅이 된 3단 저소음 중문 유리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자, 들어오십시오.
어우.
들어오시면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 네, 헤링본 스타일로 이렇게 제가 아까도 계속 강조해 드리죠.
이야.
평수가 작은 집 같은 경우는 어두운 바닥 안 한다고요. 네, 여기는 어두운 바닥인데도 평수가 상당히 큽니다.
맞죠? 어우, 너무 잘 나왔는데?
네, 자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이게 복층 1층이에요. 지금 보시고 계신 게.
네.
자, 복층이 어때요? 주방이 살짝 작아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거는 살짝 작아요. 살짝은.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건 감안하셔야죠. 왜냐하면 이만한 게 하나 더 올라가 있으니까.
아, 그렇지요.
그리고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아.
자, 우리 턴 한번 돌아보시죠.
네.
돌아보시면 이제 여기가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거든요. 양옆으로 2번 방, 3번 방이 돼 있는데요.
야, 이 장이 여도 있네.
여도 있네.
이거 얼마네요?
<laughs> 많지, 크지요.
이야, 와.
계단 밑에 공간부터. 그러니까 수납이 되게 알차죠.
이야.
그러니까 팔린다, 안 팔린다?
무조건 나가지요.
그렇지요. 못 찍어서 안 나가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자, 방 크기가 둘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뭐 2번 방, 3번 방 제 임의대로 하겠습니다.
네. 뒤에도 열어주세요.
뒤에도 또 있지요. 팬트리가 또 있지요.
와. 아니, 입구부터 뭘 수납하라는 거야. <laughs> 와.
집 많으신 분들 오시면 되지요.
아, 좋네요.
자, 들어오시죠. 여기도 또 있지요.
아, 또 있어요. 우와. 이거 한번 볼까?
<laughs> 또 있지요.
이야. 와, 여기도 깊네.
예, 영상으로 다 되니까 사이즈만 알려드릴게요. 예, 가로 사이즈가, 이거 내가 뭐 설명할 게 있나?
여기 제일 큰데?
예, 가로 사이즈가 3m 30, 세로 사이즈가 3m, 3m 30에 3m고 매립형 붙박이장 들어가 있으니까 침대 하나만 놓으시고 책상 하나만 놓으시면 끝!
어우.
자, 개별 보일러 컨트롤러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에어컨 자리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에어컨 들어갑니다.
네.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자, 일로 또 들어오시죠. 여기가 이제 2번 방.
오.
또 있지요.
또 있어요?
여기는 그냥 드레스룸 수준이지요.
와.
<laughs>
<laughs> 아니, 너무했다. 아니, 이렇게 지으면 딴 집 못 보잖아.
너무했지요. 그렇지요. 이거 찍고 집에 갈 거지요. <laughs> 자, 가로 사이즈가 3m 30 나오고요.
어.
세로 사이즈가 3m 10 나옵니다.
2번 방에 드레스를.
3m 30에 3m 10인데요.
아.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뭐 그렇게 설명할 거 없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책상하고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고, 여기는 드레스룸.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언니들이라는 말 써도 되냐? <laughs> 여기는 우리 그 여자 자녀분들이 좋아하겠죠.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아, 이번 방에 드레스룸 처음 봐요.
그죠? 드레스룸 수준으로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안방이 없는 게 아니잖아. 네.
그렇지요.
자, 이렇게 해서 광활한 방 소개가 끝났고요. 여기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여기 불까지 나오니까 이쁜 거 수납하셔도 되겠죠. 뭐 피규어라든지 이제 이런 거 딱 보관하시면 되고, 요렇게 또 수납 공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요.
우리 주부님들의 로망이죠.
아, 너무 좋다.
네. 전체 all white에다가. 자, 이제 메인 욕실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에 턱이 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을 쓰시더라도 물이 일로 쫙 흘러가요.
야,
샤워부스 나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나와 있는데 골드 메탈색이에요. 골드 메탈은 뭐다? 병환 형이 그랬죠. 굉장히 가장 위대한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 않으셨나?
다른 세상에서 가장, 예, 예, 물질이라 했나?
물질 맞아. <laughs> 메탈 골드로 되어 있고요.
예.
터치식 거울 조명 나와 있고 비데 설치된 양변기. 그리고 여기 또 뭐가 달릴 거네요. 전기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 수납장인데 불 들어온 수납장.
뭘까요? 아, 수납장이 불 들어오는 수납장. 아, 맞다. 불 들어오는 수납장 하나 달릴 겁니다.
예. 야,
자, 그리고 여기 그 아파트에나 들어가 있는 여기 휴지걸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환풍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죠?
예.
자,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 화장실 있었죠?
네.
여기 화장실 또 보이죠?
욕실 또 있다.
네, 여기 안방이에요. 네, 안방으로 이제 가보실 거예요. 네.
가보실까요?
안방으로 가시게 되면 여기 팬트리 룸하고 저거 또 열면 드레스룸 나옵니다.
아, 우,
자, 창문 이쁘게 돼 있죠? 양옆으로 창문이 이쁘게 돼 있고 채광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층고가 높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우물형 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낮은데 우물형 천장 해놓으면 겁나 이상해.
맞아요.
가로 사이즈가 3m 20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3m 50 나옵니다.
아,
3m 20에 3m 50의 안방입니다. 여기까지만.
네.
자, 킹 사이즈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겠죠?
그렇죠. 뭐, 딴 거 놓을 거 없죠. 예.
끝.
끝.
자, 여기 에어컨 자리 있고.
네.
자, 여기가 이제 그 우리 안방 욕실. 여기 욕실이라고 칭해도 됩니다.
아우, 우.
해바라기 샤워기가 진짜 해바라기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동그랗네.
한 프로는 나가 있어.
<laughs>
이거 와이드형이에요. 와이드형 붙박이장에다가 세면대 변기 나와 있고요.
어.
또 비데 필요하시면 여기다 비데 뭐 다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게 그 비데가 따로 있어요.
아, 맞네.
자, <laughs> 이게 이제 그런 용도가 아니고 이렇게 화장실 청소하거나 이제 요럴 때 쓰시게, 여기 그 메인 화장실에도 달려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깜빡 잊고 놓쳤어요.
음. 저것도 양치할 때 좋지요.
네, 양치할 때도 좋고 그냥 비데로 쓰셔도 되고.
예. <laughs>
<laughs> 자, 이제 여기가 이제 파우더 룸이고요.
네.
센스 있게 여기다가 딱 충전기까지 핸드폰 여기다 딱 올려 놓으셔갖고 여기다 화장 딱 하시면 되겠죠?
아.
기가 막히네.
아침에 내가 아침에 깜빡 잊고 내가 충전을 안 해놔서 급하잖아.
예.
이거 빨리 여기다 올려놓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치요. 아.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오. 아, 여기 문이 있어서 좋다. 와!
드레스룸 따로 있어요. 자, 아까 2번 방에도 드레스룸 엄청 컸잖아요. 네, 요 정도 크기만 되면 됩니다.
네.
여기는 워낙 수납 공간이 많으니까.
그렇죠.
자, 여기다가 이제 뭐 가볍게 계절 옷들 이런 거 보관하시면 되고요.
아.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남자들 로망이죠, 이런 거는.
아, 맞지요.
시계나 뭐 금팔찌 뭐 이런 거 쫙 DP 하셔갖고 나만의 공간으로 딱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괜찮죠? 복층 1층 이런 데 봤어요?
아, 너무 좋은데요.
자, 이제 우리 복층 거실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자, 이 집이 되게 유명한 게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오브제 시리즈.
아.
오브제 시리즈가 다 들어갑니다. LG 거.
그럼 뭐뭐가 들어가죠?
자, 잘 보셔야 돼요, 우리 구독자님들.
네.
저 빨리 그 수다맨처럼 할 거니까.
네.
자, LG 오브제 냉장고 들어가고요. <laughs> 식용유 들어가고요.
<laughs>
NG. 아, 이제 못하겠어. <laughs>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해.
네. 자, LG 오브제 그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여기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고요. 주방 보시면 여기 빈 공간들이 많잖아요. 당연히 인덕션 들어갈 거고요. LG 오브제 광파 오븐 들어갈 거고요. LG 오브제 식기세척기 들어갑니다.
오브제 세트네.
네, 오브제 세트로 다 들어가요.
아우.
자, 그리고 여기도 충전기랑 이렇게 콘센트 다 이용할 수 있게끔 편리사항을 많이 만들어 놨고요. 여기 장식장이 이렇게 기가 막히게 나와 있잖아요.
아.
요거 원래 보통 집 이사 가시면 이런 거 사요. 장식장이 없어 갖고 여기에 뭐 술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예, 그 와인 보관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예. 오.
예, 예.
그렇죠.
뭐 전문가 아닌 이상 그냥 먹는 거죠 뭐.
맞아요. 숙성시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럼요. 맛도 모르는데 뭐.
네.
자, 여기서 이제 뭐 식사를 하셔도 되고요. 공간이 조금 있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일자로 또 식탁을 하나 놓으셔도 됩니다.
아, 맞지, 맞지.
왜냐면 식탁등이 저기 있잖아요.
네.
<laughs> 식탁 여기다 놓으라는 겁니다.
그렇지요. 딱 여기 놓으시면 돼요.
예, 근데 굳이 안 놓으실 거면 그냥 이렇게 이용하시면 돼요.
예.
여기다가 긴 의자 조금 나갔고 한 4명에서 6명까지 식사 가능한 공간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자, 수납 공간 많은 집들 원하시잖아요.
어우, 좋아.
네, 여기입니다.
그렇죠. 입구부터 보셨잖아요.
네, 입구부터 보셨죠? 자, 그러면 제가 주방에 들어가는 옵션을 지금 설명을 드렸죠.
네.
자, 주방 환기창 또 기가 막히게 잘 나와 있고요.
아,
싱크볼인데 상당히 깊어요. 도마 드릴 거고, 이 정도 공간이면은 우리 주부님들 너무 많죠?
너무, 너무 많아요. 네.
네, 과할 정도로 좀 있어요.
네.
자, 들어오십시오. 자, 여기서도 하나 또 보셔야 됩니다.
와.
아마 여기에 LG 오브제 세탁기 건조기가 올라갈 겁니다.
아.
기가 막히죠?
그러면 주방에는 진짜 뭐 챙겨올 게 없네.
이 집, 그러니까 이 집 같은 경우는 TV 빼고 다 들고 오시면 돼요. 네, TV도 조금 낡으셨다 하시면 버리고 오시면 돼요.
음. 그렇죠. 또 LG로다가.
네, 새로 LG 걸로 하나 사시면 돼요. 해외 직구로 사시면 좀 싸요. 대신 우리 집도 해외 직구로 샀거든요.
어.
75인치를.
네.
진짜 가격 차이가 한 2배 정도 저렴, 한 2배 정도 저렴한데 대신 AS도 됩니다.
오.
한국에서.
오, 괜찮네요, 그러면.
근데 뭐 또 샤오미 이런 거 사지 마시고 LG 거나 뭐 삼성 거 이런 거 해외 직구로 사시면은 처음에 이제 그 설정 버튼이 이제 그 저는 멕시코에서 제조를 했더라고.
그렇지요. 네.
그래서 다 영어로 돼 있더라고. 근데 이게 리모컨 잘 누르시면 한국어 버전이 나와요.
아,
그거 딱 누르시면 그냥 한국 TV로 바뀌어. 예.
음.
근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해외에서 온다니까.
<laughs> 그렇지요.
좀 싼 거 원하시면 그렇게 사시는 분들 많아요. 네, 75인치 같은 거.
맞아요. 요즘 해외 직구 많이 하니까.
네, 그게 조금 더 싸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뭐 요 정도 다용도실이니까 뭐 마음대로 어차피 세탁기 건조기 들어가니까, 네, 넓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우, 넓어요.
아이고야, 힘들다 힘들어.
야, 진짜 1층 속에 지금 거실도 남았는데.
근데 2층에 공사가 안 돼 있어서 금방 끝나니까 좋습니다.
네, 금방 끝나요. 아,
<laughs> 자, 여기도 일렬로 이렇게 매립 조명등 기가 막히게.
아우, 이쁘다.
여기 그거잖아요. 고속버스 타면은.
아우, 맞아, 맞아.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에어컨이랑 같이 이제 조절하는 거.
자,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의 1층의 광활한 거실입니다.
오,
아까 인트로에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복층이 뭐냐면은 누다락 느낌 전혀 없어요. 그죠? 층고도 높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 크더라고.
복층은 그렇게 지어야지.
맞아요.
자, 공간거리 뭐 미쳤죠?
여기 제가 딱 예상하기엔 4m 60 정도 되네요.
예상. 어우, 징동댕.
네.
4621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지요.
우리 또 황프로님이 짬이 되니까 이제 기가 막히게 합니다.
기본적이지요.
네, 마블 타일 돼 있고요. 자, 콘센트가 양옆에 나와 있으니까 어느 쪽에다 TV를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오.
저 같은 경우는 이쪽을 선호할 것 같아요.
거의 다 이쪽을 선호해요.
왜냐하면은 집들이요, 그 아무 쪽이나 이제 막 그렇게 얘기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요즘 그런 시계 많이 달아요. 전자시계.
아, 맞아, 맞아, 맞아.
LED 우리 집에도 달려 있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선이 보이면 좀 짜증나요.
맞아, 맞아요. 어.
그래서 달고 나서 요 틈 사이로 이렇게 매립 시공을 해준단 말이에요.
음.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여기 틈을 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TV 자리는 여기에요.
아. 그리고 저는 이쪽으로 들어왔을 때 소파가 여기서 보이는 것보다
그치. 좀 우리 가족이면 괜찮은데 손님들이 올 수 있잖아.
맞아. 예, 예.
근데 뭐 우리 와이프 친구일 수도 있고 뭐 자녀분들 뭐 동창생들, 나 이거 TV 보는데 좀 어색하잖아.
네. 그쵸, 그쵸. 맞아. 어. 예.
근데 여기 딱 있으면은 일단 얘네들이 들어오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나 마음의 준비를 할 수가 있어.
아, 그렇지요, 그렇지요. 에.
뭐 또 산으로 갔지만.
<laughs> 오늘 샤시는 뭔가요?
아이, 오늘의 샤시는 모르지. <laughs> 봐야 알지 나도. <laughs> 영림이죠.
아, 오늘의 샤시는 영림이네요.
<laughs> 네, 영림 거고요. 아, 자꾸 무슨 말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끝내.
<laughs>
자, 소파 같은 경우는 5에서 6인용까지 소파 들어가고요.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템바보드 시공돼 있고 보일러랑 컨트롤러 이쪽에 모아 있고요. 인터폰은 저쪽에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다 매립등 시공돼 있고요. 75에서 100인치까지 TV 놓으셔도 되겠죠.
그쵸, 그쵸.
자, 조명도 이렇게 차라리 매립등 안 해주는데 메인등 해줄 거면 이렇게 럭셔리하고 화사한 걸로 해주셔야 됩니다.
맞아요. 이쁜 걸로 해놔야 돼요.
네, 전체적으로 all white 톤이고요.
기가 막히죠? 자, 이렇게 해서 1층은 끝났습니다.
어우, 1층도 좋다. 네.
아, 이제 2층 가셔야 돼.
빨리 가시지요.
가시죠.
네.
2층은 근데 공사가 안 돼 있어서.
쉴 틈 없어요.
자, 2층 공사 안 돼 있는 거 진짜 감안하셔야 되고, 불도 안 들어옵니다.
오, 계단 좋다.
계단 좋죠. 목조로 된 골조고요. 자, 여기 저기 창 뚫려 있잖아요.
네.
계단에 창 뚫려 있는 거 되게 좋은 거예요. 막혀 있으면 되게 갑갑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이제 수납자리, 이제 아마 막 불 같은 게 들어올 거예요.
아, 그러네.
분명히 여기에 그런 거 하나 들어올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샹들리아가 안 달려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아마 불 같은 거에서 이렇게 장식 좀 이쁘게 들어올 겁니다.
맞네.
자, 철제 난간 잘 돼 있고요.
야, 여기 난간이랑 이런 공간이 좋다고 또.
그렇죠. 여기가 밑에가 방 3개였죠.
네.
방 4개, 5개, 6개 쓸 수 있습니다.
우와! 저기 반 잘라서 7개 쓰지요.
또 7개까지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저기부터 보여주세요.
아.
뭐 딱히 제가 여기 공사가 안 돼 있어서 깊게 설명을 못 드리고, 방 크기잖아요.
어우, 딱 방 크기네.
그 창문 다 나와 있잖아.
와, 여기 방 6개다.
예. 그 요 밑에는 여기 이제 또 수납 공간 짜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요 밑에 쪽에는.
어우, 좋은데요?
네, 복층은 오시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좀 제가 말하지 말아야 될 게 좀 있어갖고 오시면 그냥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요런 느낌인 것만 보시면 됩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도 다 뚫려 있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넓이만 좀 보십시오. 오, 놀이방.
여기도 뭐 방으로 쓰셔도 되고, 여기는 이제 뭐 애기들 놀이방 같은 거 키우시면 되고.
예. 아니, 층고가 미쳤네요.
미쳤죠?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니, 제가 키가 190인데 쑥 있는 곳이 한 군데도 없네.
맞아요. 저 루다랑 느낌 안 난다고 했잖아요.
야, 여기 족구장이 있노?
네, 여기가, 그러니까 요거 하나 그냥 방으로 쓰시면 방 4개로 쓰시면 됩니다.
야, 여기가,
크게, 크게. 창문 다 나와 있고요. 여기는 대신에 이제 스탠드형 에어컨 하나 설치하셔야죠.
야, 여기는 진짜 넓다.
그죠? 진짜 좋죠. 그리고 수납 공간 따로따로 짝짝짝짝 들어가 있고.
여기 방 만들면은, 진짜 이 자제분들 좋아하겠다.
아, 좋죠.
예.
아니면은 그냥 그 결혼해갖고 부모님이랑 같이 사셔도 돼요.
예. 아, 그러네.
세대 분리까지 가능한 집이니까.
여기는 층고가 일자라서 진짜 여기는 세대 분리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복층의 장점이 뭐냐면은 내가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다는 거. 정해진 틀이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이거 길이 한 번만 재주면 안 돼요?
재드릴게요.
야, 여기.
저기는 이제 어차피 수납 공간으로 쓰시고 할 거니까, 예, 거기는 이거 메인만 재드릴게요.
맞아요. 저기는 수납 공간이에요.
가로 사이즈가 8m, 세로 사이즈가 4m 60, 8m, 4m 60이니까 놀이방으로 애들 주셔도 되고, 애완견 키우시면 여기서 키우셔도 돼요.
어우. 아.
왜냐면 여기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아, 맞네.
예, 여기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오셔서 상상, 뭘 상상하시든 뭐든지 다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야.
엄청 크죠?
와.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여기 이렇게 나갈 수 있는 테라스.
아. 넓은 테라스.
넓은 테라스 있죠. 간이풀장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뭐 바비큐 파티 하셔도 되고, 여기 우리 최고층이니까 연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담배 같은 거 피지 마시고, 또 그렇다고 해서.
그쵸. 아, 맞지요.
예, 우리 에티켓은 지켜야죠.
그렇지요.
예, 갈 땐 가더라도 요건 안 됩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공사가 안 됐는데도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다.
어우,
충분하잖아요. 우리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구조니까.
너무 좋은데요.
자, 인트로 여기서 했는데 마무리도 여기서 할까요?
그렇지요.
네, 아까는 이쪽에서 찍었으니까 맞네. 그렇게 그 각도가.
아, 맞아요.
<laughs> 그냥 간단히 할게요. 자, 1층도 진짜 제가 손색이 없잖아요.
오,
복층 1층이라 그래도 주방이 기준층보다 살짝 작은 것 빼고는 없어. 네, 그거 빼고는 없어요.
맞아요.
하지만 2층에 이렇게 큰 공간이 있다는 거, 이거 진짜 복층의 로망이에요. 이게 진정한 복층의 로망입니다.
이거 진짜 집 두 개예요. 예.
이게. 그렇다고 해서 복층 크기가 작은 것도 아니고요.
맞아요.
1층 크기가 그대로 2층에 올라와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어차피 아시잖아요. 한 동당 두 세대밖에 없는 거. 복층은 마지막 층이니까.
네.
요것도 이제 한 세대인가 남았어요. 요거보다 작은 평수 있어요, 복층에.
음.
그런데 제가 가장 큰 평수를 보여드렸는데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이왕 갖고 가실 거면 가장 큰 평수 갖고 가는 게 낫겠죠.
네. 아, 무조건이지요.
자, 그럼 영상 제가 빨리 올려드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연락 주셔야지요.
그죠? 보고 연락드려야죠. <laughs> 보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연락 주셔야죠. 네, 제가 어떻게든 잡아보고 있을게요.
맞지요.
이거 이 정도 했으면 진짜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뭐 좀 거만해 보일 수도 있어요. 왜? 할 수 있습니다. 왜? 집이 거만하니까.
아, 맞지요.
예, 그 정도로 제가 그냥 저도 보고 괜찮은 집이니까. 자, 여기 오시면 제가 이 집도 보여드리고 저 집도 보여드리고 저 집도 보여드릴 거예요. 자, 도보로 이동 가능합니다.
여기 끝판왕 동네니까.
예, 끝판왕 동네니까 도보로 아마 야당에서 이 세 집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되실 거예요. 뭐 집이 다 좋으니까.
진짜 넓은 집 찾을 거면 딴 집 갈 필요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복층 원하시면 또 복층, 이 복층도 보여드리고 저 복층도 보여드릴 수 할 수 있으니까. 자, 복층은 진짜 여기가 진짜 잘 지은 집입니다. 예, 요거 확인하시고 영상 보시고 전화 한 통 주시면 제가 실입주금이랑 분양가죠. 분양가 깔끔하게 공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죠?
마음에 완전 들었죠?
네, 그러면 다음은 또 멋있는 영상 찍어서 돌아오겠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